안녕하세요. 모카 충석입니다. 오늘도 성공이란 말로 멋진 하루 보내세요. 하나, 성공은 편리한 길을 택하지 않는다. 힘든 일도 두렵지 않고 도전의 길을 택해야만 성공을 만날 수 있다. 둘, 누구나 자신만의 능력과 열정을 가지고 있다. 그 열정을 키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성공의 비결이다. 셋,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를 두려워 말고 그로부터 배워나가며 성장하자. 넷, 성공의 길은 언제나 혼자 밟아야 하는 길이다. 주변의 비난과 도움 없이 자신의 힘으로 나아가야만 한다. 다섯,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끊임없는 노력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여섯, 실패와 어려움을 이겨내는 인내심은 성공을 향한 길에서 필수적이다. 일곱, 우리의 꿈과 목표를 향해 결연하고 끈질기게 나아가는 것이 성공을 이루는 지름길이다. 여덟, 자신을 의심하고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하며 믿음을 갖자. 그것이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이다.